한 번만 일 초 안에 갈게요. 자, 해볼게요.
네.
우리
건축했어요.
건축했어요.
아, 별론데?
오, 이거 왜 들어가?
너무 작아요. 자, 다시 한번 갈게요. 우리
건축했어요.
아, 너무 좋습니다. 그럼 각자 자리로. 아, 여기 저 서 있는데. 제가 만들어놨잖아요. 여기 틀. 요 정도면 됩니다.
아, 네.
오케이.
알겠습니다.
그러면 내려가 계시면 제가 가겠습니다.
이따 뵙겠습니다.
네. 하, 이런 여러분 다행이에요. 제가 전 구운 게 아니라 트수들이 전을 구우니까 전혀 문제가 없어요. 저는 아주 부드럽습니다.
예?
트수들이 삐끗삐끗합니다. 아, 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
오, 갑자기 또 엄청 차분한 목소리가. 아이디가 뭐죠? 제가 그 옆에서 서, 서 있어야 돼가지고.
어, 여기 지금 별 짓는 거예요. 맨 앞에.
아, 그래. 이거 사실 여기부터 오고 싶었는데 아이디는 몰라가지고, 누군지 몰라가지고. 아, 근데 벌써 뭔가 약간 마무리쯤이네?
네, 거의 다 지었어요. 내부 와- 오시면은
오. 아, 근데 그게 없네. 나랑 그 스타님 침대가 같이 있어야죠.
여기 오시면은
이건 국룰이잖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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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간 기대. 뭐야, 뭐야. 아, <laughs> 완전 고수네. 여기 물레베이터 처음 들어와요. 우건 여기 나런투에. 약간 다들 근데 어떻게 기본적으로 여기 온 사람들은 다 나를 좋아해. 미안한데. 대답.
네.
<laughs> 없어요? 부끄러우면 안 해도 돼요. 그냥 저를 좋아하는 사람으로 끝내자 뭐 유튜브에.
어...
오케이? 나를 좋아하는 사람. 음, 침대까지 만들어 놓고 은큼해.
<laughs> 내려가면 여기에요.
<laughs> 아.
네, 거기 올라가는 거예요.
<laughs>
여기 내려가는 거예요, 여기.
아, 아, 쪽팔려. <laughs> <laughs> 여기 뚫어서 나가면 안 돼요? 알겠습니다. 아, 트위치 닉네임이 별밤님이에요?
네, 맞아요.
<clears throat> 오케이, 오케이. 알겠습니다. 제가 이거 사람 신상 외우는 게 취미거든요.
진상이요?
이름이 뭐예요?
왜요?
대답. 아니, 성을 안 물어볼게요. 알았어.
어, 이미 큰데 그게? 일단은 아니에요.
응, 알았어.
김씨예요.
간다. 김씨라고? 안녕. 이따 봐.
네.
안 알려줬어. 치사. 깜반스. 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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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별별. 별로야, 별로. 그거 같아. 별이 나이 먹어가지고 약간 삐뚤은 길로 성장해가지고 피어싱한 별 같아. 막, 막 삐뚤어가지고 이렇게 다 뚫고 막 약간 막 반항하는 별 같아. 온몸 이렇게 해갖고 막 별로 별.
여담이지만 하고 싶었던 이야기가 있었어요.
제가 나나양님한테 설명드릴 설정은 마이크 프리셋 사용 방법이에요.
몇 개월 전 베페 프로를 장만하셨을 때 영도로 전화 목소리로 바꾸는 방법을 알려드린 적이 있었어요.
먼저 마이크 인풋 클릭하시면은 그 우측 상단에 프리셋이라고 나오거든요.
그거에 대해 이야기를 하고 싶었었는데 아쉽게 됐네요.
이 중에 팩토리 설정에 가시면은 다양한 설정들이 있어요.
다음에 또 기회가 오겠죠?